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그 벚꽃 축제 야간 어, 시네마틱 영상을 제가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이제 유튜브에도 올렸지만은 실제로는 어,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운영하는 에스엔에스 채널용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 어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잘 맞는 감성으로 만든 영상이고, 사실 유튜브용으로 만들었으면은 이것보다 조금 더 런타임을 길게 잡아도 음, 괜찮았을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어, 주력 매체는 에스엔에스였고 유튜브는 어, 말하자면 이제 약간 보조용으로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럽고, 요거를 제가 이제 만들고 올리면서 그리고 이제 편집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했고, 어, 전반적으로 어떻게 디자인을 했고 어떤 식으로 이제 제작을 했고 편집을 했는지를 조금 이제 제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는 것도 어, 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특히 여행 영상을 어떤 식으로 제가 이제 만들었는지 한번 음, 전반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올린 벚꽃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풀 버전을 한번 보시고 오시면은 한번 삼 분 정도 되니까 한번 보시고 오시면은 조금 더 어떤 설명에 좀 좋을 것 같고, 영상 보시고 오신 분들은 계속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카메라 두 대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니 카메라 하나, 캐논 카메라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가가지고 렌즈를 조금 바꿔가면서 촬영을 했는데요. 어, 캐논으로 찍은 게 한 구 점 오 기가 정도, 소니로 찍은 게 한 사 기가 정도 돼가지고 합치면은 뭐 한 십사 기가 정도 원본이 어, 뭐 십삼 기가 정도의 원본 클립을 이제 가지고 있고, 요걸 기준으로 이제 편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 기획을 할 때 어, 전체 길이를 한 삼 분에서 사 분 사이 정도의 런타임을 구상을 하고 지금 이렇게 찍어 왔고요. 만약에 이거보다 더 길어져야 된다고 하면은 어, 그만큼 늘어난 만큼 더 많이 이제 촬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축제장이었고 야외에서 아웃도어 촬영이었다는 점, 그리고 야경을 찍어야 됐기 때문에 야간에 찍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축제장인 특성상 사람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모델만 어떤 집중적으로 찍을 수는 없고 야외에서 어떻게 뭐랄까요, 우리의 촬영을 약간 방해하는 요소들 이 이제 상당히 많은 환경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환경적으로 좀 촬영이 그렇게 좋았던 환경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제가 소니 카메라에다가 이제 그 짐벌을 달아가지고 짐벌로 야경을 이제 촬영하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 갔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짐벌에 달려있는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리개 값이 줌 렌즈다 보니까 조리개가 그렇게 많이 낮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어떤 상춘객들이 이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줌 렌즈로 짐벌을 달아서 촬영했을 때에는 이 배경에 사람 얼굴이 다 노출이 되어 버리기 때문에 이게 뭐 영상에 중간중간에 요렇게 들어가는, 뭐 짧게 들어가는 정도면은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어느 정도의 보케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리개가 높은 카메라를 기준으로 어 메인으로 쓰기에는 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노출되니까 이건 도저히 쓸 수 없겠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소니 카메라 짐벌을 해제를 하고 어 캐논 카메라 단렌즈로 바꿔가지고 F 값을 거의 야간인데도 불구하고 일, 일 점대, 높으면 이제 이 점대 초반 정도로 설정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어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밝은 단렌즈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단렌즈는 이제 무게가 있어가지고 현장에서 짐벌을 설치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짐벌을 들고는 갔지만 주력으로 사용은 못하고 그냥 이제 그 handheld로 손으로 들고 촬영하는 방식을 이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단렌즈로 조리개 값을 굉장히 낮춘 상태에서 렌즈, 어, 조리개를 열어 가지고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어, 중심이 되는 모델 외에는 배경에 있는 다른 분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보케를 많이 줄 수가 있으니까 보케를 많이 줘가지고 얼굴이 거의 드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게 나중에 편집하기도 쉽고, 만약에 이게 문제가 생기면 여기를 모자이크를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려, 어려우니까 이런 식으로 차라리 그냥 보케를 넣, 넣고 짐벌을 못 쓰면은 아무래도 이제 걸어가면서 촬영할 때나 움직임이 있을 때 흔들릴 경우가 많고, 특히 단렌즈인데다가 야간이기 때문에 더 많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흔들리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차라리 이렇게 보케를 줘가지고 다른 사람 얼굴을 날리는 게 훨씬 나은 어떤 선택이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이제 소니 카메라 안 쓰고 이때부터는 이제 단렌즈 캐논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촬영을 하고 음, 처음에 이제 편집을 했었는데, 편집할 때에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편집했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어, 티저라고 해가지고 예고편으로 하루 전에 먼저 올린 게 있는데 한번 보시면요.
그래서 예고편을 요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했고, 어, 여기 보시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는 가편집이 거의 끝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요걸 편집하면서, 어, 들어보니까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음악이 약간, 어, 약간 감성적이면서 시네마틱하긴 하지만, 음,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 모델분의 어떤, 어, 사랑스러움과 여기 축제장이라는 어떤 특성을 살리기에는 음악이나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좀 다운되어 있고 다크하다, 이런 느낌이 이제 들어가지고, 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편집된 것을 그냥 전부 버려버리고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어 가지고 전체를 다시 처음부터 새로 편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밝은 느낌을 주는 음악을 배치를 하고 처음부터 새롭게 편집을 했기 때문에, 어, 첫 번째 편집한 것 영상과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편집한 영상이 주제는 똑같지만은 실제로는 편집 방식에 의하면은 완전히 다른 영상이 이제 되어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뭐 첫 번째 영상 편집하는데 한 몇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만은 그거 이제 버리고 전체를 다 갈아엎어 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편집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 첫 번째 것을 갈아엎고 두 번째 걸로 만드는 이 과정은 편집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랄까요, 어려운 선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것을 음, 잘 편집을 했고 거기에 그만큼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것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제 새로운 걸 만들었을 때 이게 어, 새로운 것의 결과물이 첫 번째 것보다 반드시 좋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삭제는 하지 않고 일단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 프로젝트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편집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중에 뭐 불필요하면 요건 지워버리면 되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편집을 하실 때 어, 전체를 갈아엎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기존의 걸 지우지 마시고 기존의 걸 그대로 유지하고, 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부터 다시 편집하는 거를, 어, 제가 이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을 고를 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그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아트리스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음악들을, 어, 들어봤고요. 이 중에서 몇 가지 후보를 뽑은 다음에 또 계속 들어보면서 상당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내가 만들고 싶은 어떤 전달하고 싶은 어떤 느낌이랄까요? 이미지를 잘 표현해 주면서도 영상 편집에 좀 알맞고 남들이 봤을 때, 어, 음악이 조금 뭐랄까 약간 높낮이가 있어 가지고 조금 신났다가 잔잔했다가 요런 어떤 임팩트가 있는 이런 영-, 어, 음악을 찾았어야 됐는데, 아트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유료 사이트이기 때문에 정렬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트리스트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거 위에 제가 카드를 달아둘 테니까 그걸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분류가 상당히 잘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원하는 음악을 찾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그래서 딱 원하는 음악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이제 그나마 제가 원했던 비슷한 느낌의 음악이 있어가지고 그 음악으로 지금 제가 골라가지고 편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편집할 때에는 여기 보시면은 음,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 저희가 이제 찍는 뭐 이제 영화 정도 되는 길이 말고 방송용 영상 외에는 보통 대부분의 영상은 앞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쿠텐베르크의 법칙에 따르면은 앞부분에서 시선을 사로잡아야만 끝까지 이제 보게 만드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승전결로 만들기보다는 앞부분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기승전결이 이어지는 이런 형태로 편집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 프로젝트도 보시면은 어, 뒷부분은 조금 스무스하게 그래도 요렇게 이제 편집이 되어 있는데 이 앞부분에 보시면은 클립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잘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부분 한 요 정도 될까요? 한 십이 초 정도, 제 영상에서는 뭐 한 십오 초, 이십 초 정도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처음 시작 영 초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십 초까지 되는 이 앞부분에 진짜 영혼을 갈아 넣어 가지고 이 앞부분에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십이 초 때까지는 요걸 만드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을 만드는데 어, 전체 노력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이제 들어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앞부분을 잘 만들어 가지고 이제 스타트를 잘 끊어 놓으면은 그 뒤부터는 뭐 스무스하게 이제 원하는 방식대로 편집을 해주면 되니까 이 앞부분을 편집하는 데에 좀 공을 많이 들였던 것 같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영상 외에도 다른 영상을 어, 편집할 때에도 보통은 이제 앞부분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앞부분에서 어떻게 시선을 사로잡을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고 앞부분을 편집하는데 어, 많은 노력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클립 숫자가 이렇게 좀 많은 편이거든요. 좀 많은, 많이 이렇게 잘려 있는데, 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어떤 화면 전환 효과나 트랜지션은 없고 어, 그냥 단순히 컷 편집 위주로 지금 되어 있고, 어, 중간중간에 조금 새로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어떤 조금 독특한 트랜지션이 중간중간에 조금씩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대부분은 컷 편집입니다. 자, 트랜지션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는 뜻은 반대로 얘기하면 이 영상 클립 자체에, 그래서 영상에 나오는 어떤 영상물 화면 자체가 많이 화려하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어, 영상이 좀 심심한 경우에는 좀 트랜지션을 많이 줘가지고 조금 영상을 다이나믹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영상물 자체가 화려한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지금 축제장이니까 뭐 알록달록하고 뭐 조명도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영상 자체가 화려할 경우에는 트랜지션을 더 많이 줘버리면은 영상이 너무 화려해져 가지고 어지러울 정도로 오히려 더 아마추어적으로 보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은 트랜지션은 최소화하고 컷 편집, 그리고 촬영할 때 트랜지션을 고려를 해가지고 어 약간 이어지는 영상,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앞보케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보시면은 단순히 트랜지션은 없지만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 모델분이 이렇게 고개를 탁 돌리는 순간 다음 장면으로 이어지는 요런 식으로 이제 트랜지션은 없지만 실제로는 트랜지션이 있는 듯한 이런 어떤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크기가 똑같으면은 이 모델분의 화면 크기가 똑같으면은 완전히 연결할 수가 있고 배경만 싹 바뀌는 요렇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음, 시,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하긴 어려웠고요. 그리고 트랜지션은 없지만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영상이 움직이면서 키프레임이 요렇게 바뀌면서 트랜지션이 없는 대신 화면 자체에 어떤 키프레임을 조금씩 줘가지고 조금 동적인 느낌을 살려주는 이런 편집을 좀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델분 같은 게 표정이 상당히 좋으셨고 어, 야경이었기 때문에 어떤 조명이 비춰지면서 얼굴 색깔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바뀌고 어, 요런 측면도 영상을 조금 화려하고 어, 러블리하게 만들어줬던, 그리고 이제 영상을 조금 감성적이 감성적으로 만들어줬던 이런 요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색보정이나 이런 것을 이제 조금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시네마틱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위에 letterbox를 줬고, 그리고 이제 계속 배경 음악만 나오면 영상 자체가 한 삼 분 정도 되는데, 물론 뭐 영상 자체를 화려하게 만들면은 어 조금 덜 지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만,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현장의 목소리를 조금 넣어주게 되면은 음 조금 더 입체적이고 현장감 있는 어떤 영상을 전달할 수 있어 가지고 계속 음악만 나오는 영상보다는 이렇게 현장에 있는 소리도 조금씩 들려주면은 조금 더 재미있고 입체적인 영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많이 하고, 뒤에도 여기 보시면 음, 현장의 소리 한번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현장 자체에서 녹음된 소리도 중간중간에 넣어줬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자막이야 이제 필요하시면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영상이 이제 야간에 촬영했기 때문에 어, 여기 전문가분들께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걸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두웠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많고 더 어둡고 이랬기 때문에 짐벌을 쓸 수가 없는 상태에서 단렌즈로 손으로 들고 찍는데 어두워 가지고 뒤에 보케는 줘야 되고, 배경에 보케를 줘가지고 사람들은 다 가려줘야 되고, 모델은 촬영해야 되고, 밤이고 어두웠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아이에스오를 굉장히 높일 수밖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그때 카메라 상에서 확인했을 때에는 아이에스오가 아마 육천, 칠천이 넘었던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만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아이에스오를 많이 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노이즈가 걸리게 되었습니다만, 어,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은 게 다 노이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노이즈가 최소화되면 최소화될수록 사실은 좋은데, 어, 밤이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높아지는 측면이 있었고, 그러면 이제 촬영자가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노이즈를 억제하는 대신에 사람들을 다 노출시키고 어, 모자이크를 주던지 아니면은 뭐 어떤 방법을 써가지고 노이즈 대신 어떤 후편집으로 작업할 건가, 아니면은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차라리 노이즈를 얻는 대신에 보케를 줄 건가, 요걸 이제 편집자가 또는 이제 촬영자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정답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보케를 주고 영상 미를 좀 살리면서 어, 노이즈는 조금 감안하자, 이런 이제 마인드로 촬영을 했습니다. 노이즈가 제 개인적으로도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뭐 노이즈 같은 경우에야 조금 뭐 들어있다고 하더라도 어 뭐 야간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봐줄만 하거든요. 해서 이제 계속 어 컷 편집하고 음악과 맞춰가지고 딱딱 맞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영상 편집 전체의 영상 편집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 음악과 딱딱 맞는 어떤 화면 전환이거든요. 그래서 음악과 딱딱 맞도록 어 편집을 해야 했기 때문에 어 밑에 갭 클립을 줘가지고 조금 더 수월하게 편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편집이 됐고, 어 여행 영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감성적인 측면, 그리고 음, 이 여행지의 어떤 풍경과 여행지의 어떤 느낌을 잘 살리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분들의 어떤 뭐 트랜지션이나 이런 것을 뭐 무작정 따라 하기보다는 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어떤 저만의 느낌, 촬영하는 사람이 어떤 연출하고 싶은 느낌, 촬영하는 사람이 또는 어, 편집하는 사람이 원하는 느낌, 어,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무작정 따라하기보다 내가 좋은 느낌을 어, 만들어가는 게 어, 지금 당장에야 조금 영상 자체가 조금 화려하지 않을 수 있지만 나중에 봤을 때에는 어떤 자기만의 스타일의 영상을 만드는데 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편집을 할 때 저만의 느낌을 좀 최대한 많이 담으려고 어, 영상을 이제 만지고 저만의 느낌을 최대한 많이 담기 위해서 그런 방식으로 촬영을 하고 그런 방식으로 이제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편집을 할 때 무작정 남들 걸 따라 하기보다는 자기만의 느낌을 어떻게 하면 좀 연출할 수 있을까, 나만의 느낌, 남시언만의 어떤 영상의 스타일, 이런 걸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지, 뭐 사실 지금 영상이 뭐 남시언 스타일이라고 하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런 느낌을 최대한 많이 미약하겠지만 최대한 많이 어떻게 담을 수 있을지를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편집을 하시면은 영상 공부도 많이 되고 또 충분히 재미있는 그리고 예쁘고 러블리하고 좋은 영상, 감성적인 영상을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